사십삼. 요셉과 베냐민. 요셉이 형제들을 보니 보고 싶은 막내 베냐민도 있네. 짐승을 잡아 풍성한 식탁 준비해라. 요셉은 감정이 북받쳐도 참고 또 참네. 야곱이 결국 막내 베냐민을 딸려보내다. 사십삼 장 일 절에서 삼십사 절. 이집트 땅에 칠 년 대흉년이 지속되었다. 가나안 땅에서도 기근이 심했다. 중근동 지역 전체가 극심한 흉년과 기근으로 몸살을 앓았다. 헤브론 골짜기의 야곱 장막도 예외가 아니었다. 이집트에서 가져온 식량도 어느새 다 떨어져 갔다. 이대로 있다가는 야곱 집안의 모든 사람들이 꼼짝없이 굶어 죽을 판국이었다. 하루는 야곱이 아들들을 불러 말했다.
얘들아, 너희들이 이집트로 다시 내려가서 식량 좀 사와야겠다.
야곱의 아들들은 선뜻 대답하지 못하고 미적미적 서로의 눈치만 살필 뿐이었다. 베냐민을 데려가지 않고는 이집트 총리 앞에 설 수가 없었다. 그것은 이집트 총리 말대로 정탐꾼임을 인정하는 행위였다. 베냐민 없이 이집트로 내려가는 것은 가축이 도살장으로 들어서는 것과 같았다. 그때 침묵을 깨고 형제들 중 넷째 유다가 앞으로 나섰다. 앞서 맏이 르우벤은 아버지를 설득하는 데 실패했다. 르우벤은 아버지의 소실과 눈이 맞아 패륜을 저지르는 바람에 신임을 잃어버린 상태였다. 둘째 시므온과 셋째 레위는 세겜성 학살 사건의 주동자다. 그래서 역시 아버지에게 신망을 잃었다. 더구나 시므온은 이집트 감옥에 볼모로 잡혀 있어서 여기에 있지도 않다. 그래서 넷째가 나선 것이다.
아버지, 전에 말씀드린 대로 막내 베냐민과 함께 가지 않으면 이집트로 식량을 구하러 내려갈 수 없습니다. 이집트 총리가 아주 엄하게 경고하기를 막내를 데려오지 않으면 다시는 자기 얼굴을 볼 수 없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 막내를 우리와 함께 보내주십시오. 그렇게 한다면 지금 당장이라도 이집트로 내려가서 식량을 사오도록 하겠습니다. 안 된다. 그건 안 된다고 하지 않았느냐? 막내가 없으면 우리가 갈래야 갈 수가 없습니다. 베냐민 없이 내려갔다가는 식량을 구하기는커녕 우리의 목숨조차 위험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유다의 말을 듣고 야곱이 말했다.
너희가 어쩌자고 막내 동생이 있다는 소리를 해서 내 마음을 이리도 심란하게 하느냐? 어쩌자고 그랬단 말이냐?
그러자 형제들이 대답했다.
저희가 공연히 말한 게 아닙니다. 이집트 총리가 우리더러 당신들의 아버지는 살아계시냐, 다른 형제는 없느냐 하고 가족에 대해 캐물었어요. 꼬치꼬치 묻더란 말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묻는 대로 순순히 대답한 것뿐입니다. 설마 막내 동생을 이집트로 데려오라고 할 줄을 우리가 어찌 알 수 있었겠습니까? 정말입니다, 아버지.
야곱은 조금 진정된 마음으로 그러나 복잡한 심경으로 말없이 아들들의 말을 듣고 있었다. 그때 유다가 다시 아버지에게 간곡하게 말했다.
아버지, 베냐민을 데려가도록 허락해 주세요. 그러면 당장이라도 짐을 꾸려 이집트로 내려가겠습니다. 그래야 아버지와 우리가 굶어 죽지 않고 살 수 있습니다. 막내는 제가 기필코 보호하겠어요. 그걸 나더러 어떻게 믿으란 말이냐.
아버지의 말에 유다는 진심을 다하여 말했다.
아버지, 만일 제가 그 아이를 다시 아버지께로 데려오지 못한다면 그 벌을 제가 평생토록 받겠습니다. 아버지, 제발 허락해 주십시오. 우리가 지체하지만 않았더라면 벌써 두 번은 이집트에 다녀왔을 겁니다.
야곱은 눈을 지그시 감은 채 한동안 말이 없었다. 만 가지 생각이 오갔다. 야곱은 한참 만에 체념한 듯 입을 열었다.
꼭 그래야만 하겠느냐? 네, 아버지.
아버지에게 심경의 변화가 일어난 것을 눈치챈 아들들이 한 목소리로 크게 대답했다. 야곱은 한숨을 푹 내쉬며 말했다.
종이 그래야 한다면 이렇게 하도록 하여라. 너희는 우리 땅에서 나는 가장 좋은 토산물을 가져가서 이집트 총리에게 선물로 드려라. 유향과 꿀, 그리고 뭐가 있더라. 우리 특산물이야 많지요. 그래, 그렇지. 향유와 몰약과 유향나무 열매를 준비하여라. 아몬드도 챙겨가서 총리에게 공손히 드리도록 하여라. 무슨 말로든 그 사람의 심기를 건드려서는 안 된다. 그리고 돈은 갑절로 가지고 가라. 지난번 곡식자루에서 나온 돈은 반드시 사정을 설명한 뒤 돌려드려야 한다. 분명 무슨 착오로 그런 일이 생겼을 것이다.
야곱은 입술을 꽉 깨물더니 결심 반 체념 반으로 말을 이었다.
그래, 좋다. 막내 베냐민을 데려가라. 이집트 총리를 찾아가서 베냐민을 보이고 너희 혐의를 풀도록 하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바랄 뿐이다. 그래서 그 사람이 시므온과 베냐민을 너희와 함께 다시 돌려보내준다면 더 이상 무엇을 바라겠느냐. 내 걱정은 하지 마라. 자식을 잃게 된다면 잃어야지. 낸들 어찌하겠느냐.
모두 놀라움을 금치 못하게 하는 야곱의 결단이었다. 속이고 속임당하는 일이 많았던 야곱이었다. 그래도 위기에 처할 때면 언제나 주님께 매달리는 뿌리 깊은 여호와 신앙이 있었다. 그래서 이번에도 베냐민의 목숨을 주께 의탁하는 그런 결단을 한 것이다. 조부 아브라함과 부친 이삭을 이은 언약 가문의 삼 대 족장으로서 위기에 처할 때마다 돌파해 나가는 그의 비결이었다.
고맙습니다, 아버지. 조금 더 걱정하지 마십시오. 기필코 베냐민을 다시 아버지 품에 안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들은 당장 짐을 꾸려 내일 아침 일찍 이집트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냐, 알았다. 또 먼 길에 고생하겠구나. 잘 다녀오도록 하여라.
그러면서 다시 막내를 걱정하며 신신당부한다.
부디 이 늙은 애비를 생각해서라도 베냐민을 잘 보호하도록 해라.
네, 아버지, 걱정 마십시오. 우리 모두의 목숨을 잃더라도 베냐민만은 꼭 챙겨서 아버지께 도로 데려오겠습니다.
야곱의 아들들은 정성껏 예물을 꾸렸다. 돈도 전보다 갑절이나 준비한 다음 베냐민을 데리고 이집트로 향했다. 한편 형들을 그리운 고향 땅으로 보낸 요셉은 불안하고 초조했다. 행여 자신의 계획에 차질이 생길까봐 염려되었기 때문이다. 분명 아버지는 막내를 보내려 하지 않을 것이다. 만약 형들이 다시 이 땅에 내려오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할까? 그런 생각이 들었다가도 식량이 떨어지면 결국엔 버티지 못하고 베냐민을 딸려보낼 것이라는 쪽으로 마음이 기울곤 했다. 더구나 이곳에는 시므온 형도 볼모로 잡혀있지 않는가. 하지만 형제들이 돌아와야 할 시간이 되었는데도 모습을 보이지 않자 요셉의 불안은 날이 갈수록 더해만 갔다. 초조하게 애태우던 어느 날, 요셉은 마침내 형들이 총리를 접견하려고 기다린다는 반가운 보고를 받았다. 막내 베냐민이 형들과 함께 있다는 사실을 확인하고는 자기 집 관리인에게 지시했다.
그 사람들을 내 집으로 모신 뒤 살진 송아지를 잡아 맛있는 음식을 준비하여라. 오늘 점심은 그 사람들과 함께 해야겠다.
관리인은 주인이 시킨 대로 가나안 땅 헤브론에서 내려온 사람들을 총리 저택으로 특별히 안내했다. 총리의 저택으로 들어서면서 야곱의 아들들은 은근히 불안했다. 별별 생각이 다 들었다. 무엇보다 두려웠다. 또 무슨 예상치 못한 놀라운 일이 닥칠지 몰랐다. 형제들은 관리인을 따라가면서 수군거렸다.
우리에게 과도한 친절을 베푸는 게 아무래도 이상해. 어째 느낌이 안 좋아. 맞아. 이건 분명 지난번에 이집트에서 집으로 돌아갈 때 곡식자루 속에 들어있던 돈 때문일 거야. 그걸 빌미로 총리가 우리를 노예 삼으려고 자기 집으로 끌고 가는 것이 확실해. 아, 그러면 우리 어떻게 되는 거야? 그야 당연히 총리의 노예가 되고 우리 나귀는 전부 빼앗기겠지. 참, 그러면 베냐민은 어떡하지? 베냐민 없이 아버지는 오래 못 사실 텐데.
초조하고 불안했다. 두려웠다. 관리인을 따라가는 내내 발걸음이 무거웠다. 총리의 저택 문 앞에 다다르자 형제들은 집안일을 담당하는 관리에게 먼저 일의 진상을 말했다.
나리, 먼저 아뢰 것이 있습니다. 사실을 말하자면 우리가 전에도 곡식을 사러 온 적이 있습니다.
관리가 반갑다는 표정을 지었다.
나도 당신들을 본 기억이 나오. 저희도 반갑습니다. 그런데 식량을 산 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객점에서 곡식 자루를 풀어보니 자루 아귀에 각자의 곡식값으로 지불했던 돈이 고스란히 들어있었습니다. 무슨 착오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찌 그런 착오가 있겠소? 진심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우리가 그 돈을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이번에 곡식 살 돈도 따로 챙겨왔습니다. 정말이지 맹세코 우리는 자루에 어째서 돈이 그대로 들어있는지 까닭을 모릅니다. 부디 오해하지 마시고 잘 살펴주십시오.
야곱의 아들들은 총리를 대하기 전에 먼저 돈에 관한 오해를 푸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다. 그러자 관리인이 부드럽게 말했다.
안심하세요. 그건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당신들이 섬기는 하나님, 당신들 조상의 하나님이 당신들의 자루에 선물을 넣어주신 거겠지요. 나는 당신들이 지불한 곡식값을 틀림없이 받았답니다.
관리인은 재빨리 나가서 볼모로 잡힌 시므온을 요셉의 형제들에게 데려왔다. 맏형 르우벤이 시므온에게 달려갔다.
시므온, 어디 몸 상한 데는 없어? 르우벤 형, 내 아우들아. 야, 우리 막내 베냐민도 왔네.
형제들은 잠시 불안감과 두려움을 떨치고 상봉을 기뻐하며 서로 얼싸안았다. 관리인은 발 씻을 물을 제공하고 나귀들에게도 넉넉히 여물을 주었다. 형제들은 총리와 함께 점심을 먹게 될 것이라는 말을 관리인에게 전해들었다. 정오에 도착할 총리를 기다리면서 선물할 예물꾸러미를 다시금 잘 챙겼다. 마침내 이집트 총리가 집으로 들어오자 야곱의 아들들은 일제히 일어섰다. 엎드려 큰 절을 한 다음 가나안 땅에서 준비한 예물을 바쳤다.
고맙소. 이런 것까지 챙기지 않아도 되는데. 아무튼 귀한 선물 잘 받겠소. 그래, 고향집에는 잘 다녀왔소?
네, 총리 각하. 베풀어주신 은혜 덕분에 가지고 간 식량으로 흉년에도 탈없이 잘 보내고 있습니다.
허허, 그래요? 다행이요. 그리고 그대들이 예전에 말한 연로하신 아버지는 잘 계시오? 그분의 건강은 어떠하시오?
네, 노령이긴 하지만 여전히 건강하십니다.
모두 머리 숙여 다시금 요셉에게 절했다. 요셉은 친동생 베냐민을 알아보았다.
그래, 이 아이가 바로 그대들이 말한 막내 동생이요? 네, 그러하옵니다. 이 아이가 우리 집안의 막내인 베냐민이라는 아이입니다.
요셉은 따스하고 애정이 가득 담긴 눈길로 베냐민을 바라보며 말했다.
얘야, 하나님이 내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빈다. 그래, 네 나이가 오래면.
요셉은 더는 말을 잇지 못했다. 울컥했기 때문이다. 갓난아이 때 헤어진 베냐민을 보자 북받쳐 오르는 감정을 억누를 수 없었다. 십칠 세 때 헤어진 후 이십이 년 만의 상봉이었다. 베냐민은 어느새 이십삼 세 청년으로 성장해 있었다. 요셉은 삼십구 세로 둘은 십육 세 차이가 난다. 친어머니 라헬을 여인 지금 요셉에게는 자식 같은 동생이다. 요셉은 자리에서 일어나 자기 방으로 뛰어들어가서 한참을 엉엉 울었다. 겨우 진정하고 방에서 나오려 하면 또다시 지난날의 기억이 솟구쳐 올라 다시 들어가 울었다. 그러기를 몇 차례 겨우 마음을 진정시킨 요셉은 세수를 한 뒤 자리로 돌아왔다. 최대한 감정을 억누르며 점심을 준비하라고 지시했다. 요셉의 집에서 일하는 하인들은 총리 요셉의 상을 따로 차렸다. 파라오 다음 가는 높은 신분이었기 때문이다. 형들에게도 따로 상을 차려주었다. 요셉의 집에서 일하는 이집트 사람들에게도 따로 상을 차렸다. 이렇게 한 것은 이집트 사람들에게는 외국인들, 특히 히브리 사람들과 함께 음식을 먹는 것이 금기사항이었기 때문이다. 히브리 사람들은 이집트 사람들이 신성하게 여기는 가축들을 거리낌 없이 잡아먹는 민족으로 알려져 있었다. 이집트 총리는 야곱의 아들들이 앉을 자리를 일일이 지정해 주었다.
자, 당신은 거기 앉고, 키가 큰 당신은 그 옆에 앉고, 또 그 옆에는 당신이 앉도록 하시오. 아니, 당신은 거기 말고 저기 붉은색 옷을 입은 사람 옆자리에 앉고, 또 당신은 그 옆에 앉으시오.
모두들 그가 지정해준 대로 앉다 보니 희한하게도 맏이 르우벤부터 막내 베냐민까지 정확하게 나이 순서대로 앉게 되었다. 형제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크게 의아해했다.
와, 이집트 총리에 대한 소문이 자자하더니 과연 이분은 놀라운 신통력을 지닌 게 분명하구나.
형제들은 크게 놀라며 경외심마저 들었다.
자자, 먼 길 여행길에 모두들 시장할 텐데 마음껏 드시오.
요셉은 옆에서 시중드는 하인들을 시켜 자신의 상에 놓인 맛있는 것들을 형제들에게 갖다 주게 했다. 특별히 베냐민에게는 다른 형제들보다 다섯 배나 더 많이 주었다.
<laughs> 형님, <laughs> 형님들 이것 좀 먹어봐요. 아주 특별한 맛이에요.
열째 스불론이 맛있게 고기를 뜯으며 다른 형들에게 말한다.
막내야, 먼 길 오느라 피곤했지? 많이 먹어라. 참, 이것도 한번 먹어봐.
다들 막내를 살뜰히 챙기니 베냐민 앞에는 온갖 진미가 수북이 쌓인다. 요셉이 보기에도 막내를 대하는 형들의 태도가 오래전 자신을 대하던 때와는 백팔십 도 달라진 것 같았다. 마치 부모가 자식을 세심히 챙기는 모습이었다. 요셉은 눈치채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형들의 태도 하나하나를 유심히 지켜보았다. 그들 속에 아직도 시기심과 미움이 알게 모르게 도사리고 있는가를 살펴보는 중이었다. 르우벤이 장자답게 바로 아랫동생인 시므온을 챙긴다.
시므온, 그동안 어떻게 지냈어? 많이 힘들었지? 자, 이거 먹고 힘내. 아니에요, 형. 여기 있는 동안 아주 잘 대해줘서 털끝만치도 고생한 거 없어요. 계속 더 있고 싶을 정도라니까요. <laughs> 그럴 리가. 그렇다면 우리만 걱정한 꼴이 되었네.
형들은 이제 모든 불안감과 두려움을 떨쳐버렸다. 총리 앞에서 허심탄회하게 먹고 마시고 마음껏 이야기하며 즐거워했다. 총리가 자신들을 진심으로 환대한다는 게 느껴졌다. 전혀 거짓처럼 보이지 않았다. 하지만 막내 베냐민을 데려옴으로써 모든 오해를 풀고 그동안 시므온을 잡아둔 것이 미안해서 친절을 베푸는 줄로만 여겼다. 모두들 아버지의 반대를 무릅쓰고 막내 베냐민을 데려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다. 이제 식량을 구해서 집으로 무사히 돌아가는 일만 남아있었다. 야곱의 아들들은 저마다 이런저런 생각을 하며 총리 저택에서 배불리 먹고 편히 쉬었다. 다음 날 일어날 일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한 채.